잘해주고.
저희 화이팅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김다현입니다.
금요일은 밤이 좋아가 이제 화요일로 편성이 바뀌었습니다. 순창의 팬분들을 만나러 간 다현이 미니 콘서트를 기획하였는데요. 콘서트 이름은 매콤 달콤 상콤 콘서트. 다현이는 그중에 상콤을 맡았습니다. 행사의 달인이 된 다현이 떨리는 기색 없이 순창에 맞는 고추라는 노래를 맛깔나게 잘 부르네요. 행복해하는 팬분들 미니 콘서트 함께 보시죠.
아니, 제가 오늘 순창에 왔는데 오늘 콘서트가 매콤, 달콤, 상콤 콘서트예요.
내가 첫 스타트를 잘 끊어주기를. 다현이를 믿겠어.
너무 떨려요.
잘해주고.
저희 화이팅 할까요?
우리 마을에서 미니 콘서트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마을에 귀하신 손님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악트롯 요정 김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짝짝짝. 안녕하십니까, 김다현입니다. 넘어가도 넘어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사랑한 정드님과 둘이라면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렴 고추보다 맵다 매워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또 한 고개 남았네. 백년이고 천년이고
딱 여기에 잘 어울리는 곡을 선택을 했네.
만년이고 고추보다 맵다 매워 넘어가도 넘어가도 끝이 없는 고갯길.
아니, 다현이는 하나도 안 떨리나 봐.
천년이고 고개 고개 넘어가도 인생살이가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련만 세상살이가 백년이고 천년이고 사랑하는 정드님과 둘이라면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련만 고추보다 맵다 매워 고추보다 맵다 매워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감사합니다.
맵다 매워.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어요.